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국제 컨퍼런스에서 강연했던 그 산드라 마이트리 그 강연 내용을 초반부, 도입부 좀 정리해서 올렸습니다. 오늘도 뒤이어서 그 산드라 마이트리 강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그녀가 쓴 두 권의 책이 있죠. 에니어그램의 영적인 지혜, 그리고 에니어그램의 격정과 덕목, 그런 내용들을 조금씩 바탕으로 해서 강연 내용을 조금 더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 2부로서요. 좀 나란호의 가르침이라는 이 제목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산드라 마이트리에게 어찌 보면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카조로부터 에니어그램에 대한 내용이 이제 나란호로 연결이 되고, 이카조는 일종의 에니어그램의 어떤 커다란 틀, 도형, 화살표, 날개, 어떤 내적 흐름, 이렇게 거대한 에니어그램의 틀을 이제 전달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 나란호가 그 틀을 바탕으로 살을 붙여서 심리적인 것, 그리고 또 영성에 이르는 내용까지 이렇게 집대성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산드라 마이트리에게 정말 지대한 영향을 주었던 바로 나란호의 가르침에 대한 부분을 그녀의 강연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기본 개념은 처음에 산드라 마이트리가 이 두 권의 책을 쓴 이유가 세상에 널리 알려진 에니어그램은 성격의 에니어그램을 기반으로 알려졌는데, 사실 에니어그램의 어떤 본질은 온전한 에니어그램을 알리는 것, 그것 때문에 이제 책을 쓰게 됐죠. 그래서 에니어그램 자체가 어떤 두 가지 축이 서로 한 쌍을 이룬 그런 에니어그램이라는 개념을 먼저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축은 바로 성격의 에니어그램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객관적 에니어그램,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마치 서로가 서로를 마주보고 있는, 서로 비추고 있는 거울과도 같고, 또 때론 쌍둥이 같은, 쌍생아와 같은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머리센터에 해당하는 고착, 가슴센터에 해당하는 격정, 장센터에 해당하는 본능, 이 세 가지가 성격의 그 에니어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바로 머리, 가슴, 장센터와 이렇게 연결되는 머리와 고착, 격정과 가슴, 본능과 장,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라고 하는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출발을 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축입니다. 성격의 에니어그램이라고 알려져 있죠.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대부분이 이 성격의 에니어그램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사실 객관적 에니어그램에 대해서는 에니어그램을 공부하고 있는 분들 정도 알고 있고, 그리고 공부하고 있는 분들 사이에서도 사실 이 객관적 에니어그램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산드라 마이트리도 이 부분을 정말 중요하게 언급을 했는데요. 에니어그램이라는 그 어떤 객관적 에니어그램이라는 그 개념 자체가 이 지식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지식적으로 전달을 하고 있지만 제가 온전히 다 알아서 전달을 한다기보단 이런 정도의 개념이라도 좀 파악을 하고 있으면 우리가 방향을 보고 갈 수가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의 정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런 것들을 정말 다 이렇게 체험을 해서 전달을 해드리면 참 좋겠지만 저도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성격의 에니어그램은 다른 말로는 고착과 격정의 에니어그램이다 라고 합니다. 고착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이제 머리와 연결된 머리 센터와 연결된 에니어그램이고요. 격정은 가슴 센터와 연결된 에니어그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우선 고착의 에니어그램 먼저 설명을 드리면 머리 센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개념으로는 각 유형 속에 내재된 왜곡된 고정관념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9가지 성격 유형 처음에 기본적으로 배우면 각자가 어떤 확고한 신념이 있죠. 뭐 가령 1유형이다 그러면 나는 어떤 올바른 사람이어야 한다는, 올바르게 사는 사람이 어떤 좋은 사람, 바람직한 사람이라는 개념을 갖고 있죠. 그것이 바로 고정관념이라는 뜻입니다. 인류형 입장에서 세상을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신념, 그런 것들이 고정관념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고정관념을 갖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왜곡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기만의 필터를 통해서 세상의 정보를 이렇게 왜곡시키게 되는 겁니다. 마치 그 스펙트럼 그 뭐죠? 프리즘, 프리즘을 통해서 이렇게 빛을 딱 비추면은 그 프리즘을 통해서 반사된 빛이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런 것처럼 빛이라는 것은 7가지 색깔, 모든 색깔을 다 가지고 있는 완전한 그런 어떤 본질이라고 볼 수 있죠. 그 빛은 색깔도 없고 이렇게 나뉘지 않는 거죠. 하지만 프리즘을 통과하는 순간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스펙트럼이 생기죠. 왜곡이 된 거죠. 빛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왜곡이 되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세상을 보고 있는 거죠. 1유형은 1유형의 프레임으로, 2유형은 2유형의 프레임으로, 그 세상을 보는 관점, 그 프레임을 다른 말로 고정관념이다. 이렇게 고정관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고착과 격정의 에니어그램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고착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두 번째 격정의 에니어그램. 이것은 이제 가슴 센터와 연결되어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 머리 센터와 연결된 것을 고착의 에니어그램, 그리고 가슴 센터와 연결되어 있는 것을 격정의 에니어그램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기본 개념은 각 유형 속에 내재된 왜곡된 감정적 반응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가슴 센터와 연결되어 있는 개념으로서 격정의 에니어그램이란 바로 왜곡된 감정적 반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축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축은 지금 성격의 에니어그램 이 부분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첫 번째 축이 장센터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도 있어요. 바로 그 본능적 욕구인데요. 이 본능적 욕구가 이 장센터에서는 그 머리센터에서도 그 왜곡된 그런 머리센터에 있는 영역에 있는 내용들이 이제 고착의 에니어그램으로 표현되잖아요. 가슴센터에서는 격정의 에니어그램, 그리고 이 장센터에서도 바로 왜곡된 본능적 욕구가 존재합니다. 본능적 욕구는 세 가지로 나뉘죠. 자기보존, 그리고 사회적, 성적 욕구를. 장센터가 이렇게 욕구가 왜곡되는 이유는 이 참자기, 다른 말로 하는 이제 이게 이제 본질이죠. 우리의 그런 본질, 에센스. 참자기가 아닌 외부 환경에서 자아의 본능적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하는 데서 야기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 개념은 고착을 설명하는 머리센터와 연결된 고착, 그리고 가슴센터와 연결된 그 격정, 다 같은 어떤 개념에서 출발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본질과 본질이 아닌 이 외부 환경에서 무언가를 충족시키려고 할 때 야기되는 것은 이 장센터뿐만 아니라 가슴센터, 머리센터도 같은 개념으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다 결핍에서 출발하는 거죠. 본질로부터 왜곡될수록 이제 결핍감을 느끼게 되는데 그 결핍감을 채우기 위해서 어떤 자기만의 어떤 신념, 그리고 감정적으로도 왜곡된 감정의 어떤 반응들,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축인 성격의 에니어그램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축, 객관적 에니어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성격의 에니어그램이 있으면 객관적 에니어그램이 거울처럼 쌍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성한 사고와 미덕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신성한 사고라는 것은 우리의 그 고착에 연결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미덕은 격정과 연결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성격의 에니어그램 차원에서 고착과 격정이라는 것이 이 객관적 에니어그램 입장에서 바라보면 신성한 사고의 에니어그램, 미덕의 에니어그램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 객관적이라는 의미는 개인의 주관성이나 주관적 반응에 의해 왜곡되지 않은 에니어그램을 뜻합니다. 본질에서의 그 에니어그램인 거죠. 그것을 객관적 에니어그램, 그러니까 주관적이지 않다라는 의미에서 객관적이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다른 말로는 뭐 온전한 그런 에니어그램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신성한 사고, 신성한 사고의 에니어그램, 우리 머리센터와 상응하는 객관적 에니어그램을 뜻하죠. 성격의 에니어그램의 머리센터의 개념인 이 고착에서 벗어나서 본질에 기초한 에니어그램을 의미합니다. 고착에서 벗어난 에니어그램을 우리는 신성한 사고의 에니어그램이라고 말하고요. 그 신성한 사고의 에니어그램이란 머리센터에 상응하는 객관적 에니어그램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신성한 사고라는 개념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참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성격이 인간의 본질을 오염시키기 이전의 모습, 이것이 바로 참된 모습인 거죠. 9가지 어떤 신성한 사고가 전부 다르지만 서로 동등한 9가지 실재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신성한 사고 1유형 같은 경우에 뭐 진리, 8유형 같은 경우에 진리, 뭐 9유형이 뭐 사랑, 1유형이 뭐 완벽, 그리고 뭐 2유형이 어떤 의지, 그리고 3유형이 법칙, 4유형이 어떤 근원, 기원, 그리고 5유형이 전지, 모든 것을 다 아는 그 전지, 그리고 6유형이 믿음, 그리고 7유형이 지혜, 이런 식으로 실제, 9가지 실제, 본질이 존재하죠. 그것이 바로 신성한 사고인 거고요. 인간은 9가지 신성한 사고 중 한 사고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한 유형을 갖는다라는 뜻은 9가지 신성한 사고 중 한 가지에 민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이 9가지 신성한 사고 중에 한 가지에는 좀 더 예민하게 반응하도록 우리 인간이 태어나는 거죠. 태어나기는 더 민감하게 태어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연결이 단절됩니다. 본질로부터 연결이 단절되니까 이제 객관적 어떤 에니어그램 입장에서 이제 성격의 에니어그램으로 이렇게 변질되게 되죠. 성격의 고착과 격정에 휘둘리는 이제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잘 모르죠. 우리는 이제 고착과 격정의 어떤 삶을 살고 있는데 이 삶이 그냥 나의 온전한 삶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에니어그램 입장에서는 그 고착과 격정의 삶이 우리 삶의 본질이 아니라 참된 모습은 바로 그 객관적 에니어그램의 그런 삶의 모습인 거죠. 강연 중간에 강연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 있었는데 어느 분이 그 고착과 격정 중에 그 어느 것이 더 뭔가 뭐 먼저인가, 닭이냐 달걀이냐 약간 이런 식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런 궁금증을 질문했을 때 산드라 마이트리는 이제 이것이 그 고착이 더 우선돼서 격정에 어떤 영향을 준다 라는 의견과, 그리고 격정이 오히려 고착에 영향을 준다라는 의견이 다 이렇게 양쪽 의견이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한쪽이 더 먼저다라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이렇게 아직 명확하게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나란호 입장에서 깨달음이란 신성한 사고와의 연결을 잃은 채 고착과 격정에 휘둘리는 삶을 살고 있다는 걸 알아차리는 것. 이것이 바로 깨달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 그런 삶을 살고 있지 못한 거죠. 자, 두 번째 축, 이제 그 중에 이제 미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가슴센터와 상응하는 객관적 에니어그램을 뜻합니다. 성격의 에니어그램 입장에서의 가슴센터는 이제 격정이죠. 격정에서 벗어나 본질에 기초한 에니어그램을 뜻하는 겁니다. 미덕은 일종의 영적 감정, 이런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산드라 마이트리가 Spiritual Emotions인데요. 또 때로는 그런 표현도 했어요. 영적 분위기 뭐 이런 말도 했는데, 영적 감정, 그러니까 감정이지만 개인의 그런 자아나 에고, 그 개인의 그런 감정이 아니라 그런 개인적인 주관적인 것이 배제된 그런 상태의 감정적 반응인데, 말하자면 그것이 미덕이고 영적 감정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는 격정이라는 불순물이 깨끗이 정화된 감정적 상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격정이 줄어들수록 미덕으로 채워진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참 되게 의미심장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에서도 보면 이제 원죄가 있잖아요. 예, 아담과 이브가 처음에 이렇게 불순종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어떤 원죄에 관련된 부분이 우리 인간에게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이제 갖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그런 표현을 저도 참 좋아합니다. 그 어떤 영성 같은 것들이 없던 게 우리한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저는 그게 이제 회복된다라는 표현. 그러니까 원래 갖고 있던 건데 그것이 회복되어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원래 처음에는 미덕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거죠. 그런데 미덕으로 채워져 있던 우리가 점점 점점 이제 본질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내 개인의 그런 자아, 에고, 그리고 어떤 육체 이런 것들이 중요시 되면서 본질을 못 보고 이 육체를 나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다 보니까 격정이 더 커진 그런 격정으로 채워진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정말 미덕은 한 1% 있고 격정은 이제 99% 있는 거예요. 가끔 미덕이 느껴지는 거죠.
그러다 점점 점점 이제 격정에 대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면 이 격정이 줄어들게 되고 상대적으로 이제 그 백이 이제 미덕으로 더 많이 채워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찌 보면 우리가 더 미덕을 회복한 그런 삶을 살게 되면 가끔 격정이 드러나고 평소에는 어떤 편안한 미덕이 행해지는 삶을 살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살면 참 좋겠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편안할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능의 에니어그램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했는데요. 왜곡된 본능이 바로 자기보존, 사회적, 성적 욕구로 나타난다라고 설명했어요. 프로이트는 이제 성적 욕구와 생존 욕구에 대해서 언급했는데 에니어그램은 바로 요 사회적 욕구가 추가가 된 겁니다. 내 몸은 곧 나라는 이 신념이 아주 강력하죠. 육체의 생명이 끝나면 모든 것이 다 끝이다 라고 하는 이 착각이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는 착각이 아니라 이게 현실이죠. 우리 보통의 어떤 보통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몸이 진짜 나라고 생각하죠. 이 몸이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강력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떤 좀 관점을 바꾸는 것이 결국 어떤 깨달음의 한 측면인 거죠. 우리 몸이 다가 아니라는 것. 이 몸의 반응에 우리가 끌려가는 삶을 살지 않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생존 본능이라는 성적 본능과 사회적 본능의 토대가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산드라 마이트리. 그만큼 이 생존 본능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성적 본능이나 사회적 본능도 결국 이 생존 본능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몸, 육신이 얼마나 중요해요. 산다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성적인 것도 그렇고 사회적인 것도 그렇고 결국은 생존 전략 차원에서 우리가 쓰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왜곡되지 않은 본능이란 자기 육체로부터 해방된 그런 깨달음을 갖고 있는 거죠. 우리 몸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이걸 깨닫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성격의 에니어그램, 객관적 에니어그램을 우리가 지닌 그런 인간인데, 우리가 객관적 에니어그램을 이제 멀리 하게 되면서 이 본질로부터 멀어지면 결국 우리 성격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 성격의 지배를 받게 되면 이제 머리센터도 왜곡되고 감정센터도 왜곡되고 본능센터도 왜곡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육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게 이 육체를 통해서 영적 차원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통로이자 도구가 되는 거죠. 이것을 깨닫는 것이 우리가 육체를, 이 몸을 갖고 태어난 이유인 거죠. 그렇게 생각해야지 되는데 이 육체 자체가 나 자신이라고 착각을 하고 이 몸뚱아리를 잘 말하자면 이 몸뚱아리를 위해서 살기 시작하면 이제 모든 것들이 다 왜곡되기 시작하는 거죠. 자, 장센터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굉장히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본능이 중요하고, 그리고 본능 중에서도 생존 본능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언급했거든요. 무엇보다 이제 장센터가 활성이 돼야 네 번째 초월센터가 활성화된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이야기를 강조를 하더라고요. 몸속의 생명과 기운을 느끼기 위해서 장센터가 열려야 한다. 자기 몸에 온전히 기초하는 것이 중요하고, 자기 몸에 온전히 기초할 때 머리 가슴에서 해방되어 지금 여기에 현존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게 뭐 저도 예전에 이제 명상이나 수련 같은 걸 할 때 보면 뭐 세븐 차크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차크라가 열려야 그래야 뭐 이렇게 제3의 눈이 열리고 뭐 이런 얘기들을 명상이라든가 뭐 요가 이런 쪽에서 많이 이야기들을 하죠. 구르지에프도 이런 네 번째 초월센터 제4의 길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중요하게 다뤘던 부분인데요. 장센터가 우선 열려야, 열린다라는 것은 자유로움을 뜻하는 겁니다. 내가 몸에 매이지 않는 거예요. 말하자면 자기 보존, 사회적, 성적 본능이 있는데 이 본능에 내가 매이지 않고 그 본능을 정말 이렇게 자유롭게 느끼고 뭐 쓴다고 할까요? 예, 이런 상태에 다다랐을 때가 열린 거죠. 해방된 거죠. 내가 거기에 얽매이지 않게 되는 거죠. 성적으로든 뭐 사회적으로든 그리고 자기 어떤 몸의 안전이나 쾌락을 위해서든 그게 얽매이지 않는 삶, 이런 것들이 해방된 것, 그리고 열린 것, 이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지나간 과거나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의 어떤 우리의 사고나 감정이 거기에 가지 않고 바로 지금 여기에 내 생각과 감정과 어떤 몸의 본능이 있는 그대로 지금 느끼고 표현될 때, 이때가 이제 지금 여기 어떤 현존하고 있는 거죠. 에니어그램의 지혜에서도 이 현존에 대한 부분이 정말 많이 강조되고 있죠. 명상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현존하기 위해서고요. 그리고 현존한다라는 것은 결국 알아차리는 거고요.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하고요. 깨어 있으려면 우리가 어떤 신성, 본질, 우리는 그런 존재인데 거기서부터 자꾸 멀어지니까 우리 어떤 개인, 자아, 에고, 성격 이런 것들이 자꾸 드러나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신성으로 돌아가야 된다.
종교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다면 하느님을 자꾸 회복하는 거죠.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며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부처님의 마음을 느끼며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이런 태도 자체가 현존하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내 어떤 개인의 에고나 자아로부터 조금 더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내 마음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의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지금 이 순간 부처님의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자꾸 회복해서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할 때 이제 현존하게 되는 거죠. 중간 마무리 1차적으로 좀 해보면요. 성격의 에니어그램과 객관적 에니어그램은 거울처럼 서로를 비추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널리 알려져 있는 현재 에니어그램은 성격의 에니어그램인데요. 성격의 에니어그램은 본질이 아니고 단지 현상일 뿐이라는 것. 그리고 현재 에니어그램은 나란호에 의해서 완성되었다. 2차조가 큰 뼈대를 만들었다면 나란호는 거기에 살을 채워서 심리와 영성을 하나로 통합한 그것이 바로 나란호의 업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개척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란호로부터 이제 제자라고 볼 수가 있죠. 헤미드, 필명으로는 이제 알마스. 헤미드가 개발한 이 다이아몬드 접근법이라는 것 자체는 나란호의 어떤 영성 수련을 한 단계 높여준 그런 그 수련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니어그램의 참된 목적, 마지막으로 좀 정리해보자면요. 에니어그램의 참된 목적은 인간의 변형입니다. 이 변형을 통해서 참된 자유와 해방을 향해 나아가는 것, 이것이 에니어그램의 참된 목적입니다. 그래서 성격의 에니어그램과 객관적 에니어그램을 모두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고 잊지 말아야 되겠죠. 참된 목적은 단순한 성장이 아니라 변형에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는 이 표현이 참 되게 굉장히 인상적으로 기억에 남았어요. 더 나은 2유형이나 6유형이 되는 것이 아니다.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단순한 성장이 아니라 변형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장, 가슴, 머리 센터가 열리면 네 번째 초월 센터가 열린다. 열린다는 것은 성격 구조에서 해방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방된다라는 것, 정확하게 우리가 착각 속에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구르지예프식으로 말하자면 우리가 기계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기계라는 건 뭐예요? 인풋을 주면 아웃풋이 나옵니다. 우리도 성격에 기반한 그런 삶을 살게 되면 인풋이 들어오면 그거에 맞춰서 우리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자연적으로 반응하게 돼 있어요. 이대로 살면 기계와 다르지 않은 삶인 겁니다. 하지만 이 개념을 빨리 깨닫고 우리가 지금까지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이제는 그런 삶을 살지 않겠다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본질, 실제, 신성이 존재함을 믿는 것부터 출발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믿음을 회복해서 말하자면 자신의 내 몸은 내가 아닌 거고, 그리고 내 마음도 내가 아닌 것인 이것을 깨달아서 자유롭게 되는 것, 해방되는 것, 그렇게 될 때에만 우리는 이제 변형의 과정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긴 시간 또 설명드렸는데요. 아유, 끝까지 또 시청해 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남은 시간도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그 산드라 마이트리의 강연 뒷부분 아직 남은 부분이 있어서요. 그 부분은 3부에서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